우리는 지난주에 사랑의 10번째 정의를 살펴보았습니다. 잠시 복습하죠. 6절에 보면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 이것이 지난주의 말씀이었습니다. 사랑은 불의한 모습을 보고 기뻐하지 않고 무엇을 보고 기뻐합니까? 진리를 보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자녀의 모습을 보고 자녀 가운데 어떤 불의한 모습이 있는데, 근데 그 불의한 모습을 보고서도 아, 내 자녀이기 때문에 혹은 나와 가까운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내 자녀이기 때문에 잘못된 모습을 보면 오히려 더 엄하게 그렇게 꾸짖죠. 그런데 잘못된 모습을 보고서도, 불의한 모습을 보고서도 그냥 넘어가는 것은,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만일 불의가 포함된 사랑을 하게 된다면 그 사랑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야곱과 어머니 리브가의 이야기를 해드렸죠. 어머니 리브가, 아들 야곱, 이 두 명은 아버지를 속이고 형 에서를 속여서 복을 받았습니다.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을 에서로 분장시켜서 아버지를 속이려 할 때에 그냥 금방 이 모든 잘못된 불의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해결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에서는 자기가 속았다는 것을 알게 되고 분노하고 동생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을 자기 친정집으로 보냅니다. 한 며칠 있다가 보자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어머니를 떠난 야곱은 자그마치 20년이 지나서야 그의 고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어머니 리브가의 이 불의가 포함된 야곱 사랑은 그 가정을 20년이라는 그런 생이별을 겪게 만드는 그런 이산가족을 만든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 발생한 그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사랑은 의로워야 하고 진리에 속해야 한다 그리 말했습니다. 그 두 가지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첫 번째는 음행의 문제였고 두 번째는 분쟁의 문제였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아들이 아버지의 첩을 음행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그 음행을 저지른 사람을 내쫓지 않았습니다. 왜입니까? 그 음행을 저지른 사람도 어느 파당에 속해 있다 보니까 그 파당에 속해 있던 사람들이 반대하고 감싸고 도니까 쫓아내려 해도 못 쫓아냈던 것이죠. 오늘날 현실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외도를 하고 불륜을 저지릅니다. 오죽하면 불륜공화국이라는 말이 있습니까? 불륜을 저지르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지금 사랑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거는 불의하고 진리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또한 불의한 사람을 끼고 도는 것, 그것은 자비도 아니고 사랑도 아닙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결코 그냥 넘어가신 적이 없으십니다. 오히려 더 엄하게 취급하셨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아름다운 것이고 사랑은 항상 열매를 맺습니다. 그런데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사랑, 진리와 함께하는 사랑을 해야지만 그 사랑의 결과물이, 그 열매가 아름다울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그 사랑하는 방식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방식을 닮아서 내로남불의 사랑이 되지 않고 아름다운 결과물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사랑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랑의 11번째 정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사랑은 참는 것이다. 모든 것을 참는 것이다. 바울은 그리 말하고 있죠. 그런데 이상합니다. 사랑은 참는다라는 이 말은 바울이 앞에서 이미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3절에 보시면 바울은 제일 먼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그죠? 오래 참고, 오래 참고. 근데 오늘 본문 7절에서 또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얼핏 보면 참는다라는 말만 보면 같은 말을 반복한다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그러나 세밀하게 보면 차이점이 있습니다. 3절에서 보시면 오래 참는다, 사랑은 오래 참는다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죠? 오래라는 말을 우리가 확인해야 됩니다. 오래, 이것은 무엇입니까? 시간, 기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야, 내가 오늘만 봐준다. 내일부터는 못 봐줘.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의 표현에 의하면 오랜 시간 동안 참는 것이 사랑이다. 사랑은 오래 참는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특징이죠. 하나님은 죄인들이 돌아오기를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 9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어떻게 해요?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오래 참는 사랑입니다. 오래 참는 사랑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오래 참는 사랑이라고 해서 그 기한이 제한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힘들고 정말 고난이 심할 때 이런 말을 하잖아요. 아이고, 예수님 언제 오십니까? <laughs> 주님 언제 오십니까? 빨리 주님 왔으면 좋겠네. 근데 주님이 안 오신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하루라도 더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이 참으시면서 죄인들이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런 오래 참는 사랑은 기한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언젠가는 마지막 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까지 돌이키지 못한다면 영벌에 처해질 것이죠. 반면에 오늘 본문 7절에 사랑은 모든 것을 참는다라는 이 말씀은 사랑의 범위를 강조한 것입니다. 3절에서 사랑은 오래 참는다라는 것은 사랑의 그 기한을 강조한 것이고, 오늘 본문 7절에서 사랑은 모든 것을 참는다라는 이 말은 사랑의 그 범위를 강조한 것이죠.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화를 내면서, 야, 내가 딴 건 다 참아도 이건 못 참아. 이렇게 말하는 것은 사랑의 범위를 스스로 제한하는 것 아닙니까? 내가 딴 건 다 참아도 요거는 못 참는다. 그 말은 용서와 사랑의 범위를 제한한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사랑은 모든 것을 참는다라고 말함으로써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 말 그대로 모든 것을 참는 사랑입니다. 제한이 없는 그런 사랑, 범위에 제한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습니다. 이사야서 1장 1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주홍 같을지라도 희게 되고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희게 되리라. 이게 무슨 표백제 광고 같지만 이게 하나님의 사랑의 특징 아닙니까? 그죠? 여러분, 만일 TV에서 이제 그 세탁 세제 비누 광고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비누가 얼마나 좋은 비누인지 모릅니다. 검은색 얼룩은 기가 막히게 다 없애줍니다. 그런데 붉은색 얼룩은 못 없애줍니다. 이렇게 광고한다면 여러분, 그 비누 사시겠습니까? 안 사겠습니까? 안 사죠. 안 사죠. 그런 식으로 제한이 걸려 있으면 그건 좋은 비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용서 못할 게 없는 크고 넓고 깊은 그런 범위에 제한이 없는 사랑입니다. 정리해보자면 3절에 나오는 이 오래 참음은 사랑의 기간을 강조한 것이고, 오늘 본문 7절에 사랑은 모든 것을 참는다라는 말은 사랑의 범위를 강조했다라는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사랑은 모든 것을 참는다라는 이 말의 그 원어적인 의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사랑은 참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이때 바울은 참는다, 참다라는 이 단어를 헬라어로 스테고라고 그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스테고. 근데 이 스테고라는 이 단어가 어떤 뜻이 있느냐 하면 참다라는 뜻이 있지만 또 어떤 뜻이 있느냐 하면 덮어주다의 의미가 있습니다. 덮어주다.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스테고라는 헬라어와 비슷한 말이 스테게라는 헬라어가 있는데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 지붕이에요. 여러분, 건물이 이렇게 있으면 이 건물의 지붕이 건물을 이렇게 덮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지붕은 덮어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바울은 사랑은 모든 것을 참는 것이야 이렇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는 것이다. 이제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은 상대방의 허물을 스테고 덮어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벌거벗었음을 깨닫게 되죠. 그때 아담과 하와는 무화과 나무 잎을 이렇게 따서 엮어서 그렇게 치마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해서 이 벌거벗은 것을 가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벌거벗어서 나뭇잎으로 가리고 있는 아담과 하와에게 책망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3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하나님은 가죽옷을 지어서 입히시면서 아담과 하와의 그 수치를 덮어주신 분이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창세기 9장에 보면 이제 노아 홍수 심판이 있은 이후에 노아가 농사를 짓습니다. 여러분, 노아가 무슨 농사 지은 줄 아십니까? 포도 농사를 지었습니다. 포도 농사를 지었는데, 포도 농사를 짓고 이렇게 포도주를 만들었는데, 이 노아가 그 포도주를 마시고 한 날은 취해가지고 자기 방 안에서 이렇게 옷을 훌러덩 다 벗고 그냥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9장 22절에 보면 노아의 아들 중에 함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23절에 보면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질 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어떻게 했어요? 덮어주었어요. 덮어줬어요. 여기 보면 아버지 노아의 실수와 허물을 대하는 아들들의 태도가 다릅니다. 그죠? 함은 아버지의 벌거벗은 것을 봤다. 여기서 보고라고 되어 있죠. 22절에 함이 아버지가 벌거벗고 자고 있는 그 벌거벗은 모습을 보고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그냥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대충 본 것이 아니라 여기서 보고라는 이 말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이런 거예요. 씩 웃으면서 <laughs> 저 봐라 저 봐라 이렇게 뭔가 이렇게 비웃으면서 빈정대면서 응시하는 모습, 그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함은 아버지가 술이 취해서 벌거벗고 자는 모습을 보면서 그 아버지의 실수를 보면서 비웃고 빈정대고 그렇게 쳐다봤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달려가서 그의 형제들에게 뭐 해요? 알렸다, 알리매라고 하죠. 여기서 알렸다라는 것은 소문내다, 떠벌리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소문내다 떠벌리다. 그냥 다 까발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함이 자기 아버지 노아를 사랑하고 존경했다면 아버지가 술에 취해 벌거벗고 그렇게 잠드는 그런 실수를 했을 때에 어떻게 했겠습니까? 조용히 이불 덮어주겠죠. 그죠? 아버지의 그 실수를 조용히 덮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함은 그렇지 않고 소문내고 떠벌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들은 셈과 야벳은 조용히 뒷걸음질 쳐서 들어가서 이 아버지의 벗은 몸을 옷으로 싹 덮어주었습니다. 결국 아버지의 실수를 다 까발리는 그 일을 했던 함은 어떻게 돼요? 저주를 받았고, 아버지의 실수를 덮어주는 셈과 야벳은 축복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거예요. 사랑은 뭐예요? 덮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다 드러내놓고 다 까발린다고 해서 그 사람이 변화됩니까? 변화됩니까? 안 돼요. 야, 네가 이렇게 했지. 조목조목 잡아내고 그렇게 짚어낸다고 해서 그 사람이 변화됩니까? 제가 우리 애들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물론 저도 그렇겠죠. 때로는 봐도 못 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 알아도 모르는 척, 상대방의 부족함과 실수를 그렇게 덮어줄 때 변화가 됩니다. 여러분, 대표적인 인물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내가 죽기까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다른 제자들 앞에서 큰 소리 뻥뻥 치던 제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병사들에게 붙잡히자 제자들이 다 도망갔고 그때 베드로도 같이 도망쳤습니다. 한참 도망치다가 큰 소리 뻥뻥 친 자기 자신의 모습이 생각났는지 다시 조용히 예수님이 붙잡혀가는 그 길을 뒤에서 조용히 따라갑니다. 예수님이 붙잡혀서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갔습니다. 이 베드로가 몰래 조용히 대제사장의 집들에 따라 들어갔어요.
모닥불을 지펴놓고 있는데 베드로도 거기 모닥불 옆에 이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저기 있는데 붙잡혀서 지금 이렇게 고난 당하고 있는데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때 그 대제사장 집에서 일하는 여종 하나가 베드로를 알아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당신은 예수를 따라다니는 사람 중에 한 명 아닙니까? 그렇게 추궁을 하죠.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모른다. 나는 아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죠. 예수님을 위해 죽을 수도 있다라고 큰 소리 치던 베드로가 자기 살려고 예수님을 저주까지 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그 당시 상황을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누가복음 22장 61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막 모른다고 부인하고 막 저주할 때 그때에 보면 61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laughs> 막 베드로가 나 예수님 몰라요. 난 예수님 몰라요. 막 예수님을 저주하고 있을 때 그때 저기에서 이렇게 붙잡혀 있던 예수님이 고개를 싹 돌려서 누구랑 눈이 마주쳐요? 베드로하고 눈이 딱 마주친 거예요. 이게 누가복음에 그렇게 적혀 있어요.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를 보시니. 여러분, 사기꾼들은 있잖아요. 거짓말을 하면서도 눈 똑바로 뜨고 거짓말합니다. <laughs> 근데 우리 같은 이런 보통 평범한 사람들은 눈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거짓말 잘 못해요. 제가 그래서 저희 집 애들도 <laughs> 이렇게 뭔가 좀 껄쩍지근할 때 그때 붙잡아, 야, 너 내 눈을 봐. <laughs> 내 눈을 봐. 그랬어 안 그랬어? 그러면 막 이렇게 눈동자가 이렇게 딴 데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laughs> 대답을 해요. 그게 뭐예요? 자신이 없는 거예요. 어떤 학자가 연구를 했는데 사람이 거짓말을 할 때, 즉 말을 지어낼 때 눈동자가 오른쪽 위로 이렇게 올라간답니다. <laughs> 이렇게 위로 올라간대요. <laughs> 베드로가 예수님과 눈이 딱 마주쳤습니다. 얼마나 그 양심의 가책이 되겠습니까? 그죠? 얼마나 양심의 가책이 되겠어요? 예수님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큰 소리 쳐놓고서는 예수님을 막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하다가 예수님과 눈이 딱 마주쳤어요. 그러니 그 양심의 가책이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견딜 수 없어서 심히 통곡했다. 심히 통곡했다. 베드로가 그 양심의 가책 때문에 심히 통곡한 거죠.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자 이 베드로와 이 제자들은 이전에 자신들이 하던 일이 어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예수님도 이제 죽었고 이제 우리는 다시 고향으로 가자. 그래서 고기 잡으러 고향으로 갔어요. 이 베드로와 제자들이 물고기를 막 잡고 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갈릴리 호숫가에서 베드로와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십니다. 중간에 이렇게 모닥불을 피워놓고 그렇게 식사를 하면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이전처럼 그렇게 자신 있게 호언장담하지를 못해요. 왜죠? 며칠 전에, 불과 며칠 전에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다가 예수님과 눈이 딱 마주쳤지 않습니까? 심지어 그때도 지금처럼 이렇게 모닥불 지펴놓고 있었잖아요. 예수님은 대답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우물쭈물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이나 묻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이 말 안에는 베드로와 예수님만 알고 있는 그 온갖 심정들이 다 들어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수님은 선뜻 대답하지 못하는 베드로에게 에라 이놈아, 네가 그때 나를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잖아. 너 나 저주하다가 나랑 눈 딱 마주쳤잖아. 근데 뭐 지난 일이니까 다 용서해 줄게. 이번은 봐줄게. 근데 앞으로는 나를 배신하지 마라. 앞으로 똑바로 잘해라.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저 같으면 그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아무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다. 베드로의 잘못을 조목조목 짚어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제자들 앞에서 베드로의 허물을 드러내지 않는 방식으로 베드로의 양심을 두드리시고 베드로로 하여금 다시금 일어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날 그 갈릴리 호숫가에 있던 다른 제자들은 아무도 모르지만 베드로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허물을 조용히 덮어주시고 지금도 자신을 사랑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베드로는 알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이 경험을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나의 그 부끄러운 수치를, 그 부끄러움을, 그 허물을 조용히 덮어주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베드로가 어떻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잊을 수 없는 것이죠. 아, 이게 사랑이구나. 이게 사랑이구나. 정말 나의 그 부끄러운 허물을 조용히 덮어주시는 예수님의 사랑, 이게 사랑이구나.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은 시시비비를 가리려는 그런 마음을 좀 내려놓고 조목조목 따지고 싶은 그런 욕구도 좀 내려놓고 사랑은 덮어주는 것이다. 오늘 바울이 그렇게 말하고 있죠. 예수님에게 덮어주는 그 사랑을 받았던 베드로는 훗날 초대교회의 리더가 됩니다. 그리고 그 베드로는 자신의 허물을 조용하게 덮어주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베드로 후서 4장 8절에서 이런 명언을 남깁니다. 우리 베드로 후서 4장 8절 다 함께 읽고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엇보다 뜨겁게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